우리문화 돋움터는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우리 지역 문화재 지킴이 봉사활동과 더불어 문화유산에 담긴 시대적 배경과 의미를 공부함으로써 문화유산의 소중함과 지역에 대한 자긍심을 가지도록 도와주고 있다. 2022년에도 지례향교에서 기로연을 시작으로 문화재청 향교서원 활용사업인 오얏꽃향기 향교를 꽃피우다 프로그램의 막을 열었다. 오얏꽃 향기가 가득한 4월, 지례마을 어르신들을 모시고 기로연이 열렸다. 기로연은 조선시대 기로에 등록된 나이 많은 문신들을 위해 국가에서 베풀어주는 잔치였는데 전통춤, 우리 소리와 우리 가락 등 흥겨운 공연으로 참석하신 어르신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다. 이번 오얏꽃 향기 향교를 꽃피우다 프로그램의 특징은 글로벌 오얏꽃 학당의 개강이었다. 총 5회에 걸쳐 지역의 외국 유학생들에게 한국의 전통문화를 체험하고 이해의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었다. 몽골, 중국, 베트남, 일본 등 유학생 30명을 대상으로 운영되었는데 부채 만들기, 한복 입기, 다도 체험 등 다양한 한국의 전통문화를 체험하였다. 더불어 우리나라 잔치상에 빠지지 않는 단골 음식 중 하나인 잡채 만들기 체험과 김밥 만들기 체험도 이루어졌다. 오얏꽃 학당은 지역 어르신들에게 배울거리와 즐길거리, 볼거리 등을 제공함으로써 향교를 비롯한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에 대한 관심을 고취시키고 전통문화 계승에 힘썼다. 전통 막걸리 빚기 등은 어르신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오얏꽃 마실나가기 프로그램은 출향인들을 대상으로 고향을 방문해 조선시대 유생들의 학문과 유교문화 등을 체험했으며 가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향교 마당에서 꽃차 만들기, 전통놀이 체험을 통해 오얏꽃 향기를 한껏 품었다. 오얏꽃 향기 향교를 꽃피우다 프로그램은 잠자고 있던 우리의 문화유산을 일깨워 숨을 불어넣어주는 일이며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역사의 맥을 지켜가는 길이다. 문화유산의 오늘을 잘 보존하여 미래 세대에게 오롯이 잘 물려주는 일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책임이기에 이런 사업을 통하여 보다 많은 시민들이 우리 문화유산에 관심을 갖게 되길 바란다.